사주 마스터키 여러분 다 보시, 저기 여기 천간지지 그 이거 다 내보세요. 내보시가지고 이 육십갑자를 안 하면은 동쪽이 뭔지를 모르잖아. 자, 응?
갑은 인, 묘.
이제 봐요. 술, 해, 자, 축. 이 손바닥이야. 이게 손바닥이죠?
네, 네,
네.
알죠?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인묘진, 인묘진 이쪽이 동쪽이잖아.
네.
그죠?
네.
신유술 여기 서쪽이잖아. 어?
네.
아, 이제 남쪽이고, <laughs> 자꾸 헷갈리네. 남쪽이고, 여기 해자 쪽이, 해자 쪽이 북쪽이잖아.
네. 네.
아시죠?
네.
그럼 자, 이건 숫자로는 뭐예요?
삼팔.
삼, 네,
삼이고 팔이잖아. 이거는
이칠.
이고 칠이고, 북쪽은. 서쪽은 사고 구고, 북쪽은 일이고 육이고, 가운데는 오고 십이고. 아시잖아. 이 마스터 키예요.
네.
네.
동서나 이게 인묘진이 동, 동이고 뭐 저 신유술이 서고, 이 방향, 이게 방향하고 숫자, 이게 마스터 키예요.
그렇게 그렇게
그 다음 여기는 봄이고
네.
여름이고
가을.
가을이고 겨울이다. 이게 마스터 키예요. 마스터 키는 딴 게 아니야.
네.
요거를 다 아는 것이 마스터 키야.
네.
그 다음 요거는 봄은 무슨 색이야? 청색이야.
청색.
어?
네.
청색이고 이건 적색이고, 어?
적색. 네.
이거는
흰색.
흰색이고, 여기는 흑색이고, 어?
검은색, 흑색, 검은색,
흑색이고, 여기 가운데는
노란색, 황색.
황, 어? 오십은 황색이고, 색깔, 색깔도 잘 알아야 돼.
네.
색깔, 숫자, 방향, 계절. 여기다 이제 하나 더 하면 이 동쪽은 인이에요. 인, 어질다. 응? 그 다음에 여기 남쪽은 뭐예요?
예, 예.
어? 예의, 예의. 응? 예, 예의, 예의 바르다, 예의다, 예의다. 그 다음에 뒤에는
신, 토, 어, 서쪽이요?
서쪽은 의리, 응?
을, 을, 을.
의리예요.
네.
북쪽은
수, 지식.
응? 알지자 지, 지식에.
네.
그다음에 동, 여기 가운데는 요게 지금 마스터 키예요.
믿음, 신.
마스터 키에서 핵심이에요.
요걸 모르면은 이 사주 해석할 수가 없어요. 여기 지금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우선 기본적인 요거예요. 요거. 기본이, 가장 기본이. 응? 그 다음에 여기 좀 더 나가면은 이게 저 뭐, 이게 동쪽은 눈이고, 어? 목, 눈이고, 간, 담이고, 어? 이 신체로 치면은, 그 다음에 화, 북쪽, 남쪽은 화잖아. 화가 뭐예요?
심소.
심, 심장, 소, 심장, 어?
네. 네.
소장.
네.
또 이게 뭐냐면은 혀, 혀도 돼. 혀.
음.
그 다음에 서쪽은, 서쪽은 폐, 폐장, 대장, 폐, 대도 되지만은 이게도 코도 돼, 코.
폐, 대.
코. 어? 그 다음에 남쪽은 뭐야? 신, 신장, 신, 신장, 또 뭐야?
수쪽, 수, 수쪽, 수요?
예.
북쪽이요?
북쪽이 뭐예?
신장,
심장하고 귀.
신, 예?
방광, 신, 네.
신방, 신방, 신장, 방광, 예?
귀.
방광 되지만 이게 귀도 된단 말이야.
네.
예? 요것이, 여기까지 알면 이제 이거는 많이 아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신장이나 방광에 이상이 있을 수 있고, 예를 들어서 이 화가 모자란다 그러면은 이 심장이나 소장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어? 또 이, 이, 금이, 금이 과다하다. 과다해도 문제가 생겨요.
네.
모지에도 문제가 생기고, 또, 이런 화가 많은 화극 금 하면 금이, 화가 많고 금은 적다. 화극 금 해가 금이 이 폐나 대장이 나빠, 나빠질 수가 있어.
아,
이 화가 많잖아요?
네.
화가 많은데 화가 뭘 지금 이제 예를 들어서 화가 금, 금을 치잖아요. 금을 치면은 폐나 대장이 나빠질 수가 있다고.
음,
이게 사주, 사주봉 이런 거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이, 이거는 뭐, 위, 비위잖아.
네.
비위, 응? 비장, 위장. 응? 이거는 이제 비위고, 또 신은 뭐야? 입, 입도 되나? 입, 이게 비장, 위장. 이걸 입이라고 하는데, 입, 입으로 들어간다, 입으로 하는다. 입, 입에, 입이 또, 이상이 있을 수.
이렇게 해서 요러, 요렇게, 어, 여기 이거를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서 이걸 왜, 이걸 만들어 왔는 이유가 뭐냐, 이걸 알아야 되거든. 이게 뭐, 이거 외우기만 하면 잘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걸 외우면, 이걸 외워가지고 이렇게 적용을 해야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배우기는 이걸 배우기는 열심히 배우고 외우기도 열심히 해왔는데 어디다 써먹을 줄 몰라. 이렇게 써먹는 거란 말이야. 내가, 아, 이 사람이 간이 뭐, 어? 화가 모자란지, 화가 과한지, 화가 지금 내 사주에서 화가 금을 극하고 있는지, 에? 어, 금이 뭐, 목을 극하고 있는지, 예, 약하단 말이야. 병이 생긴다고. 그리고 세, 대운이나 세운에서 와가지고서 내 뭐 금을 치는지, 내, 내가 용신이 환데 수, 수대운이 와갖고 내가 용신을 치는지, 이런 거 보면은 그때 내가 어떤 병이 생길지를 예측을 해야 돼. 그렇죠?
네.
연구를 해야 돼, 이거는. 누가 가르쳐야 되는 게 아니야. 각자가, 아, 이거는 여기가 지금 내가 이건 화가 많은데, 금년도에 수운이 왔으니까 내가 병이 생기겠구나. 내년도 가면 수운이 오는구나. 아, 이거 내가, 이거 화, 화는 뭐예요? 폐, 화가 뭐예요, 이거? 이거 화가 심장 소장이잖아.
심소. 네.
내년도에 내가 시, 수가 와서 나를 치면 심장이나 소장 쪽에 어, 이상이 생기겠구나. 이걸 예측을 하는 것이 이게 미래를 보는 거예요. 무슨 말 아시겠죠?
네.
그래서 내가 맨날 요, 요 손, 손바닥이 부처님 안에, 부처님 손바닥 안에다 하는 이게, 이게, 이게 마스터 키란 말이야. 요 마스터 키를 다 알아야, 알면은, 그러고서 요걸 외우면은 이제 이해가 가. 어? 요걸 모르고 외우기만 하면 뭐하냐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외워가지고 여기서 적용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네.
이렇게 김 선생님 잘 아세요? 얘가 뭐 말, 말긴 알아듣긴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연구를 좀 해봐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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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구해야 돼.
그냥 들어서 이해하는 거 하고 집에 가서 자기 연구를 좀 해야 돼, 이거. 아, 이거 선생님 이렇게 말씀해서 이거 내가 지금 내가 예를 들어서 화가 많은데 내년도 수대, 수대운이 오느냐, 아니면 내가 지금 물가에 사느냐, 어디가 심장이나 소장이나 에? 이상이 생기겠구나. 이런 예측을 해야 한단 말이야. 이걸 피하려면 어디로 가야 되겠구나. 이제 이런 거 이제 이 대책까지 나와야 되는 거야, 이제. 그죠? 문제를 알면 대책도 나와야 돼. 대책이 어떻게 되는 거야? 결국 피하는 거 아니야. 취길피흉. 에? 좋은 거는 취하고, 나쁜 거는 피하는 거. 이게 취길피흉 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거든? 취길피흉 안 하려면 배울 필요가 없잖아. <laughs> 알고서 그러려니 하고 지나가면은 할 필요, 배우나 말아야. 배웠으면은 알고, 알고 알았으면은 행동해야 돼.
그, 그 처방도 나왔잖아, 처방. 처방까지 자기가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는 누가 가르쳐주는 게 아니야. 스스로 깨우쳐야 되는 거야. 이 원리를 알고 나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